유치하지 않냐? 우리가 중학교까지 와서 자리 바꾸기를 해야 돼. 내가 언제? 내가 그랬었나? 난 기억이 잘... 맞으면 천지 언니한테 말해. 그 언니 맨날 보는데 뭐. 하도 보니까 정들더라. 너 오 학년 때 전학 왔었지? 나 그때 너랑 되게 친해지고 싶었는데. 진심을 개무시하네. 기가 막혀. 천지랑 나랑 되게 친했거든? 부탁하면 천지가 들어주는 것뿐이야. 나야 불쌍해서 놀아주기라도 했지. 너는 천지 상종이라도 했냐? 야, 강미라, 너 되게 웃긴다. 이제 와서 웬 영웅? 좋든 싫든 끝까지 놀아준 사람 나밖에 없거든? 다들 천지 살아있을 땐 한마디도 안 하고 가만히 있더니 이제 와서 나만 나쁜 년이다. 만지 언니한테 고스란히 말해줘야겠네. 천지 반에서 은따였다고. 내 생일날 천지 빼고 카톡한 증거 있으니까! 니들 다 공범이야.